신혼여행 이박 삼 일 그거는 그냥 여행이지. 신혼, 신혼여행을 왜 이박 삼 일을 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기다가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 긁으면서 인사해.
Peace, peace. Yeah.
오늘은 저희가 어, 다이소에서 커플 찬스라고 되게 재밌는 거가 있어서 한 개씩 구매를 했고요. 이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백문백답입니다. 이게 한 장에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어, 아, 내용 보시면 되게 카카오톡으로 서로 글을 주고받는 듯한 음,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오늘은 이거를 어, 써서 서로에게 재밌는 부분을 읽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어, 시작할까? 뭐, 어, 어, 뭐 밑에
<laughs> 시작!
<laughs> 이상해.
<laughs> 그냥 이제 열심히 쓰면 돼.
Let's go. 음. 자, 마무리를 했는데 나한텐 힘들었어.
나도 힘들었어. 이거 손
음,
아파. 자, 저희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은 바꿔고요.
바꿔서 읽는다고?
앞에는 지금 앞 보니까 앞에는 자기, 자기소개 같은 느낌이거든요.
속에.
그래서 이거는 각자 한 번씩 읽어볼게요. 일단 제 이름은 문혜진입니다. 언니는?
내 이름은 무명입니다.
<laughs>
스웩.
네, 한국 이름이 이제 무명이고, 이제 허니나라 이름은? 허니나라 이름은 케디르.
개들. 개디리.
음, 케디르고, 음, 내, 모르지, 내 이름 의미.
음, 알지.
알아? 뭔데?
은혜에 뭐에 지내는데?
응. 그러니까 은혜 해자에 뭐야?
음, 마지막 모르겠어. 은혜는 알고 있어.
어.
음.
저는 은혜의 참진, 참하다 할 때 진인데 지금 지, <laughs> 참하지가 않, 전 참, 참하게 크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음.
<laughs> 네, 그렇고 허니 이름 뜻은?
이름이 없다.
네, 무명은 이름이 없다라는 그게 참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네.
속옷 사이즈 공, 속옷 사이즈 공개하지 않을 거예요.
네. <laughs> 난 없어. 나는 속옷 안 입지 않아?
<laughs> 아니, 안 입지.
상의는 안 입고.
속옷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
알겠어.
나의 취미. 한 특기 왜 안 썼어?
없어. 특기가 없어, 나.
특기가 없어?
응.
허니가 남들보다 잘하는 거 쓰는 게 특기인데?
어, 몰라. 없어. 응.
없어?
어, 근데 내가 모르는 것 같아. 내가 뭘 잘하는지.
음, 저는 취미가 허니 괴롭히기. 그리고 특기는 춤. 남들보다 춤을 잘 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취미가 작곡이고.
내 생각에는 그 작곡하는 게 특기야.
작곡 특기야? 그럼 취미는 뭐야?
취미 뭐 핸드폰 보기, 영화, 뭐 음악 듣기 그런 거겠지.
<laughs> 음악 듣기. Alright. 그렇게 하자.
그리고 제 종교는 무교, 종교가 없어요.
나는 이슬람.
음, 허니는 이슬람교.
음, 음, 음.
음. 그리고 허니가 좋아하는 연예인은 없어.
없어. <laughs>
저는 유아인을 아주 좋아합니다.
음.
네, 그냥, 그냥 뭐 연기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이, 좋아해. <laughs> 그 매력적이에요.
됐어. 넘어가.
허니 이상형.
나?
응.
음, 아주 강하고 멋있고 그리고 이쁘고 자기 관리 잘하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응. 응. 네, 자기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쌩얼로.
음, <laughs> 음, 음,
<laughs> 쌩얼로 아주 관리를 잘하고 있어요. 음, 저는 저의 이상형은 몸이 좋고 몸, 몸매가 좋고.
이상형은 음, 어떤 몸매?
여자도 몸매 좋아할 수 있어요.
<laughs>
그 막 장근육 있고 엉덩이만 이렇게 된. 음.
음,
제일 마음에 드는 신체 부위. 허니가 허니가 마음에 신체 부위는 눈, 네, 맞아.
나는 눈.
눈 너무 예뻐.
알아.
아, 알아?
<laughs>
나는, 저는 이 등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허리 라인.
음, 음, 알아, 알아.
알아?
응,
어, 허니만 알아야지.
그럼.
어, 이거 똑같네. <laughs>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네 구조 있거든요. 근데 제일 큰 거가 우리의 미래에 적은 걸 똑같이 적었어요.
미래. <laughs> 음,
자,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가져가는 세 가지, 꼭 챙겨가는 세 가지.
텐트, flashlight, 노트북.
노트북. 자, 자, 요, 저는 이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봐봐요. 저는 무인도에 떨어지면 챙겨갖고 세 가지. 일단 허니. 허니를 챙, 아니, 그니까 그런 거랑 상관없어.
나 물건 아니잖아.
이게 나
어, 그럼 안, 이런 거 있잖아. 날 챙겨가는 거야?
그럼 허니 챙겨 데리고 가서 챙겨가는 거는 아니야.
데리고 가는 거 아니야? 데리고랑 챙겨 다르지.
이거는 허니. <laughs> 한, 이런 점이 불, 이런 점이 좀 말이 좀 잘 안 통해요.
<laughs> 이건 나의 내가 <laughs>
<laughs> 이게, 이게 저희들은 봐봐요. 여기는 뭐야, 영어로 써가지고 텐트, 그리고 불, 불, 그리고 노트북.
그래. 텐트, 응. Flashlight
거기 이렇게 가져가면 뭐해?
충전.
전기가 없는데 노트북.
그러네.
응, 봐봐.
노트북 그렇죠.
나는 봐. 허니, 램프의 요정 지니 데리고 갈 거야.
응.
지니, 어, 그 램프 이렇게 해서, 어, 비비면 손 다 들어줘 얘는.
램프? 아, 이거? 아, 스퀘어.
그리고 만약에 그 무인도에서 재밌게 놀다가 다시 가고 싶어. 그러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배차표. 스웩. <laughs>
<laughs> 어차피 나는 아니랑 같이 가니까 이것도 가져가는 거잖아.
아, 그래, 괜찮네. 어, 그래.
<laughs>
<laughs> 연애 능력
점.
백 점, 서로 백 점.
오케이.
서로가 연애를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의리.
난 구십 점.
저는 백 점입니다. 저는 사랑이든 뭐든 의리 좋아요. 욕구. <laughs>
백 점. <laughs>
근데 저는 육십 점. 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 허니보다는 그렇게 그 욕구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어, 육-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지.
음, 부족하네. 무슨 욕구인데, 이거? <laughs> 알겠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욕구지.
응.
그래서 저는 육십 점. 호기심.
백 점.
저는 한 팔십 점. 공감 능력.
난 백 점.
저는 오십 점.
<laughs>
전 누굴 공감하지 않아요. 전 저만의 세상이 조금 <laughs> 치울려. 자, 우리가 서로에게 첫인상이 어땠냐?
음.
첫인상이 어땠어요, 저?
매력적이었어.
음, 매력적이었어.
뭐,
반면에 <laughs> 저는 어, 되게 첫, 처음 보면 좀 불편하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되게 편, 편했어.
그럼. <laughs>
<laughs> 지금 열, 백 문제가 있는데 백 문제 다 읽어드리면 지금 너무 기니까, 음, 자, 우리, <laughs> 우리 만날 때 준비 시간은 몇 시간 걸려?
음, 어려, 응, 응, 어, <laughs>
라고 하는데, 이제 남편은 오 분에서 십 분이었거든요. 자, 여기서 남자, 여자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저, 저는 이제, 우린 만나, 만나지 않아. 늘 함께 해서.
음, 아, 오케이.
<laughs> 이게 남자, 여자의 차이. 아, 이거 해줘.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생각 들 때 언제야?
음, 음, 맛있는 밥 해줄 때, 그리고 뭐 나에 대한 케어 해줄 때, 관리, 응, 팩도 해주고, 화장만 <laughs> 해주는 거지.
응. 응, 관리, 팩해주고, 응.
<laughs> 음, 그리고 날 기다려, 가- 기다릴 때, 뭐, 음, 마중 나올 때,
맛 기다리고 마중 나올 때? 음, 저는 매일같, 매일같이 무거운 거 들어주고, 언니가. 그리고 일 가기 전에 뽀뽀해주고 나가고, 어, 일 끝나고 만나면 안아줘. 싸워도 서운해도 뭘 해도 행복해도 어쨌든 저쨌든 똑같이 싸, 삐져도 무거운 거 들어주고 일 나가기 전에 뽀뽀해주고, 어, 그 일 끝나면 안아줘.
똑같아. 음, 음,
그래서 이 하루에 이 세 가지를 안 해주면 사랑받고 있지 않구나 라는 거를 내가 느끼고 있다는 걸 알아도.
<laughs> 음, 그래서 이-
있지? 또 내가 제일 보고 싶을 때. 어, 육십삼 번 문제. 내가 제일 보고
일하다가 힘들 때,
이러다가 힘들 때.
음,
나는 자고 일어났을 때 허니가 없어.
음, 늘 없어.
그리고 일 끝나고
음,
그렇게 보고 싶어. 그리고 나한테 말 못한 고민 있으면 얘기해줘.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혼인신고하고 직업 환경 바꾸는 거. 말 못한 고민이 아니라 이거는 허니가 나한테 말을 했던 건데.
말했어?
어, 직업 바.
아, 내가 생각하고 있는 중에 한이한테 계속 말하지 않았던 거.
응. 음, 난 고민이 없어. 나는 있을 때마다 허니한테 다 얘기해서. 응. 난 없어. 이제 신혼여행 이박 삼 일 그거는 그냥 여행이지. 신혼, 신혼여행을 왜 이박 삼 일을 가? 육박 칠 일 가야지.
이거 문화, 문화, 문화적.
육박 칠 일.
오케이. 근데 나, 나는 신혼여행 하면 이 박 삼 일?
어? 그래.
알겠어. 일단 그건, 응.
에, 그래. 아니, 이게 뭐야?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기억에 남는 우리 기념일은 언제야? 정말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laughs>
화가 났을 때 내가 어떻게 풀어주면 기분이 나아질 것 같아?
안아주고 뽀뽀. 응.
나 애교, 그리고 화난 이유를 계속 들어주고 미안하다고 말해주기.
<laughs>
알겠어? 허니 딱 봐. 애교. 자, 첫 번째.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화 풀어. 뭐 때문에 삐졌어? 한 세 번 물어봐줘야 돼. 알겠어?
세 번이나.
그, 어, 세 번 물어봐주고 내 그때도 흥, 흥 이러고 있다가 세 번째쯤 되면 이렇게 싹 한번 싹 돌아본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내가 이제 왜 뭐 때문에 근데 왜 화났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그랬어? 저런 것 때문에 그랬어? 이렇게 물어봐주면 내가 이제 그제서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운하단 말이야.
음,
말해서 그랬어 그랬구나 하고 알겠어 미안해 다음부터 안 그럴게 라고 하면 돼.
알겠어.
알겠지? 내가 이렇게 가, 나 내가 이렇게 가르쳐 줬으니까 별, 별표도 별표도 이렇게 세 개.
응, 다음부터 그럴게. 응.
알겠지? <laughs> 누가 먼저 보여줄래?
내가 똑같지 않아?
아니, 이거 무슨 웹툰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
아,
이게 저래요. 어, 이게 저래요.
알겠어. 봐봐, 이렇게 비교해봐. <laughs> 이거까지.
<laughs> 아니, 이, 이거, 이게, 이게 왜 나야? 이거 아니야.
나 그림 못 그려.
알아.
음, 그림 잘 못 그려.
저는 정말 잘, 그림 잘 그렸어.
이러다가 <laughs> 외계인. 다 외국인인데.
<laughs> 자, 이거 이렇게 해봐.
응.
모자 벗고. 자, 이게 너무 똑같아! 이거 봐!
Oh my God. 하나도 안 닮았어.
근데 난 그림 잘 그려.
그래.
응.
응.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킨십은?
나는 엉덩이 찹찹.
아니, 내 엉덩이 찹찹해주는 거 좋아해?
응.
뽀뽀랑?
뽀뽀.
난 뒤에서 안아주기. 뭔지 알지?
응.
응?
Of course. 응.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허니부터 해. 허니 짧잖아.
나는 뭐 늘 지금까지 영원히 사랑하면서 살게.
음, 역시 남자 여자의 차이.
차이죠.
<laughs> 일단은 <laughs>
나는 맞췄어요. Alright, 들어볼게.
음, 일단은 백문백답 쓴다고 고생했고 앞으로도 우리 서로서로 질문하면서 답하면서 채워나가자.
음.
하루하루 마무리를 허니랑 같이 해서 늘 행복하고 서운하고 힘들고 하면 서로 얘기하고 서로를 위해 함께하기 위해 잘 이겨내고 잘 지내고 잘 살아보자.
아.